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요새 뭐 사회가 좀 변역도 많이 되고 좀 약간 어지럽고 좀 시끄러운 점도 있죠. 그래서 구독자분도 대한민국이 앞으로 올해 특히 어떻게 좀 될까, 그리고 앞으로 또 국운도 좋을까, 이렇게 설명을 좀 해달라 해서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게 이제 개미 달이 이게 7월 달입니다. 7월 달을 이제 우리가 소소라고 그러고 절기로 볼 때 이게 7월 7일 이제 5시 5분서부터 8월 7일 14시 52분까지가 소소에 해당합니다. 왜 하필이면 7월 달을 이렇게 관점을 봤냐면 7월 달이 가장 큰 앞으로의 큰 변혁, 전환점 또는 뭐 대회전 뭐 이런 거죠. 체인지로서 굉장히 중요한 달이고 또 센세이션한 대책도 많이고 충격적인 거 아주 뭐 우리가 듣도 보도 못한 대책도 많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7월 달을 잘 보시고 재테크도 하고 잘 보시고 결정해도 늦지 않는다. 미리 내가 얘기하는 거하고 왜 그냥 이렇게 되면 센세이션한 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 못한 그런 대책도 많이 나옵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뭐 금융, 뭐 권력기관 이런 데에서도 아마 새로운 판을 짜려는 그런 시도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뭐 3대 특검도 그렇죠. 그 민생도 그렇고, 그래서 한번 7월을 잘 지켜본 다음에 결정하셔도 저는 늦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이 7월에 대해서 그러면 잠깐 역학적으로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요의 을목이 이제 이게 이제 연인데 이게 이제 기존 세력이라고 보고요. 밑에가 이제 신세력이라고 이제 보는 겁니다. 역학으로 보면. 그래서 을목이 이제 4, 5미, 여기 5가 빠졌죠. 여기 갑도 빠지고 5미 화국에서 이제 이게 수생목 이렇게 해야 되는데 계수가 이 힘이 없어요. 이게 이제 뒷배경이 돼. 기존 세력의 뒷배력이 별로 없다 이렇게 보죠. 그러다 보니까 이 계수가 또 미토를 만나면 묘궁이라, 또 토극수 편관이죠. 그렇기 때문에 계수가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올해 뭐 7월 달에 비도 별로 안 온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비가 오긴 오죠. 오는데 예전같이 많이 안 온다 이런 것도 개미달이라서 그렇고요. 을사년이라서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이게 목생화로 이제 타니까 화기운이 높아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7월에는 기존 세력과 신세력의 대회전 또는 뭐 한번 크게 흔들리는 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역학적으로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하나 더 이론이 뭐 소용돌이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 처음 들어보는 분도 있는데 이제 홍콩에서 또 개발해 갖고 명리학적으로 쓰다가 우리나라도 이제 이걸 쓰는 데가 이제 있는데 뭐 거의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인데, 소용돌이 뭐 딴 게 아니고요. 여기 이렇게 하나 빠졌죠. 여기도 하나 빠졌어요. 자, 임계갑을, 그렇죠. 일로 하나 빠졌는데 4, 5, 미 이렇게 하나씩 빠지든지 둘씩 빠지든지 이런 거를 이제 일종의 요렇게 돌아갔잖아요. 요렇게 돌아가니까 마치 이게 울돌목 같이 소용돌이다. 이렇게도 돌 수도 있고요. 이렇게도 돌 수 있죠. 이렇게. 근데 이제 연과 월이 이렇게 소용돌이 이론처럼 소용돌이가 들어가니까 지금 뭐 3대 특검도 그렇고요. 정치적인 것도 부동산도 지금 대책이 갑자기 나왔잖아요. 전번 달에. 요번 달도 제가 볼 땐 7월 달도 요 때도 우리가 생각지 않은 대책이 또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정치적으로도 대책이 나올 수도 있고 정치적으로 여당 야당도 큰 소용돌이에 휘말리고 금융 뭐 또 우리가 세금 관련도 이런 것도 있고요. 여러 가지 또 권력기관에 대한 소용돌이도 많다고 봅니다. 전국이 7월 한 달 아주 번잡하게 아주 전환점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 재테크를 하든 뭘 하든 이 7월 달 한번 지켜보셔라 그 얘기입니다. 이거 이제 하고 나면 이제 8월 달부터는 어느 정도 큰 회오리, 이게 큰 회오리가 한번 지나고 나면 8월 달부터는 어느 정도 윤곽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이러고 나서 뭐 재테크를 하든 뭐 투자를 하시든 하는 것도 전 늦지 않다고 보고요. 마지막으로는 올해는 그렇죠. 올해는 그런데 26년, 27년부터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명성을 많이 떨칠 때다가 이렇게 보고요. 아까 하나 빠졌는데 7월 달에 우리가 지금 미국하고 관세도 있잖아요. 이런 거고 모든 게 7월 달에 한바탕 뭐 미군, 주한 미군도 있고 이때 다 한번 큰 소용돌이로 어느 정도 변혁이 일어나서 8월 달부터는 어느 정도 눈이 좀 보이는 그런 또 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이 7월에 대해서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가 그 문의에 답변이 됐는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는 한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명리학 공부도 좀 되시고 또 흐름도 보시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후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